그때 스승의 날이라고 저희 애들끼리 케이크를 한번 샀었거든요. 제가 선생님 얼굴에 케이크 던지고 선생님도 케이크 저 먹여주시고, 그 전까지만 했을 때는 뭐 무섭고 엄숙한 선생님인 줄 알았는데
급식 시간에 저희 반 선생님이 지금 데이트를 막 하시거든요. 1대1로 얘기하는 거. 제 말을 되게 잘 들어주시고 저를 약간 배려해 주시고.
제가 생각하는 선생님이란 거는 학생과 선생이 아닌 학생과 가르치는 그런 친구라고 해야 되나?
작년 한 해 그리고 올해도 이렇게 계속 격주 등교를 하면서 이제 뭐 학습 지도라든지 아니면 생활 지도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많은 부분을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맡다 보니까 직접 또 해보니 아, 정말 쉽지 않구나. 저는 제 아이 한 명, 두 명 정도만 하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.
일단은 저는 못할 것 같아요. 일단은 선생님이라는 직업 자체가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저는 잘 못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제주일고 교장 문홍철입니다.
저는 남광초등학교 4학년 3반 담임을 맡고 있는 김은경입니다.
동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1학년 7반 담임 장원준이라고 합니다.
동홍초등학교 1학년 5반 어린이들을 맡고 있는 교사 김인숙입니다.
교생실습 갔을 때 고등학교로 갔었는데 만났던 학생들이 정말 잘 대해주고 반갑게 대해줘서
중고등학교 때 받은 그 선생님들이 역량 때문에 저도 한번 학생들을 잘 지도해보면 어떨까 하는.
그때는 그 시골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훌륭하신 분들이 선생님이셔서 아마 자연스럽게 그런 꿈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. 아, 떨렸던 기억. <laughs> 떨렸던 기억만 나죠. 예.
아이들끼리도 서로 어색한데 저도 어색해서
중학생이었는데 정말 초롱초롱하게 저를 쳐다보던 그 눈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
뭔가 그 달리는 러닝머신에 뛰어드는 느낌. 네, 그래가지고 뭔가 우당탕탕 이렇게 들어간 느낌이 좀 있었어요.
저희 집에서는 보리밥을 싸서 오고, 그런데 선생님은 그 당시에 쌀밥을 싸고 와서 나는 보리밥이 좋아 하면서 저와 바꿔 먹었던 그 기억이, 그 선생님에 대한 기억이 너무나 많이 납니다.
처음에는 뭔가 아름다운 교실을 꿈꾸고 <laughs> 좀 이런 하하호호 이런 교실을 꿈꾸지만은 막상 가보니까 그런 것은 아니었고,
뭐 아이들, 그러니까 학습적인 측면 외에 생활 지도라든지 뭐 아이들을 상담해 주어야 한다든지 등 뭐 삶의 전반적인 살아가는 방식을 가르쳐 줘야 해가지고 그런 점이 조금 생각했던 것과 달랐던 것 같습니다.
아이들은 늘 다르잖아요. 늘 다르고 벌어지는 상황도 늘 다이나믹하고 그래서 안심할 수 있는 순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아이들이 다퉜을 때 이 친구 입장도 들어보고 저 친구 입장도 들어봐서 제 입장에서는 둘 다 이해가 되는데 서로가 이해를 하도록 하는 것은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아, 선생님, 우리 애 아빠가 선생님 초등학교 2학년 때 담임했었던 것 같던데요? 이렇게 말하는 거에서 깜짝 놀라서 이름을 물어봤더니 아, 기억나는 이름이에요. 그러니까 그 애를 2학년 때 맡았는데 그 아이의 아들을 제가 다시 또 맡았으니까 이게 그 세월이 정말 많이 흐르기도 했지만 아, 이런 경우도 있구나.
나중에 한 10년 후에 학생들이 찾아와도 그 자리에 이렇게 기다려줄 수 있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.
서툴고 어설프지만 열정과 정성을 가지고 아이들하고 생활하는 모습이 어쩌면 보기가 참 좋구나. 그런데 더 부탁하고 싶은 거는 학습 활동도 매우 중요하지만 아이들의 어떤 소리, 마음, 그런데 귀 기울이는데 더 많은 정성을 쏟으면 더 좋지 않을까. 또 아이들 앞에 얘기를 할 때 한 번 더 생각해서 이 말이 아이들을 마음에 귀에 어떻게 닿을까 한 번 더 생각해서 전달하고 또 애들을 잘 기다려줬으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한다. 응원한다.
사랑합니다, 선생님.
선생님, 존경합니다. 사랑합니다.
선생님 사랑해요.
저를 여기까지 있게 해주신 모든 선생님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선생님, 정말 사랑합니다.
선생님 사랑합니다.